저 산자락에 긴.
등재라고 하는 그 단체, 추진하고 있는 단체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까요?
네. 안녕하세요. 한복세계화재단 상임이사 겸 한복생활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 추진 부단장인 이형호입니다. 먼저 한복세계화재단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, 그 침체되고 어려워져 온 한복 그 문화산업의 발전을 도모하고 한복생활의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와 한복 입기 운동 등 한복문화 확산을 위해서 지난 오월 이십팔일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법인 설립 허가를 받은 단체입니다. 여기 단체에는 그 정순훈 이사장을 필두로 해서 그 대한민국 그 침선장 구혜자 선생, 장사인, 장사익 음악인 정대수 문화재청장, 조효숙 교수, 김은미 교수 등 한복계에 굉장히 많은 경험과 전문적인 역량을 가지신 분들이 이사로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재단과 연계되어 있는 조직으로서는 한국, 한복 세계화 포럼을 운영하고 있고, 그 포럼에는 한복계의 뜻 있는 인사들로 약 백오십 명 정도가 그 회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어, 좋은 뜻을 가지고 하는 단체군요. 그러면 지금 추진하고 계시는 그 유네스코 등재, 이게 가지는 어떤 의미랄까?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유네스코에서는 그 인류의 무형, 인류의 문화유산을 보존, 계승, 그 하기 위해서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, 대표적인 사업으로 여러분들이 아시고 있는 유네스코 세계유산 사업이 있습니다. 유네스코 세계유산에는 자연유산, 문화유산, 복합유산이 있는데, 한국의 경우에는 작년에 그 울산 반구천 암각화 등 십칠 건이 그 문화유산으로 자연유산과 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. 또한 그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훈민정음 해례본 등 열여덟 건이 등재되어 있고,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은 이천일 년도 종묘 제례 및 종묘 제례악의 등재를 필두로 해서 현재까지 총 이십삼 개 종목이 등재되어 있습니다. 작년에 그 유네스코 정부간위원회에서 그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할 때 북한이 조선 옷차림 풍습으로 그 등재가 되었습니다. 한복의 경우에는 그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십일 날 국가무형유산, 즉 문화재로 지정이 되었습니다. 그 전의 과정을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한국한복진흥원 원장으로 근무할 당시, 당시 문화재청장이었던 김현모 청장을 그 뵙고 그 한복의 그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등재를 위해서 그 문화재로 지정을 해줄 것을 요청을 드렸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초에 당시에 무형문화재 과장인 변지윤 과장이 그 이천이십이 년 오월경에 한복 입기가 무형문화재로 지정될 것이라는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마침내 칠월 이십일 한복 생활로 국가무형유산으로 지정이 되고 경복궁 흥덕전에서 무형문화재 지정 기념 축하 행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 한복 생활은 그 복식이 실제 국가무형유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에 비해서 매우 늦은 감이 있습니다. 국가무형유산에서 하-, 복식과 관련된 유산이 약 열여섯 개 종목으로서 그 전체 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에 반해 비-, 그 의식주에서 식의 경우에는 약 열 개 정도가 무형유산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지정된 비중과 상징성, 정체성에 비하면 한복생활 자체가 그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것도 굉장히 늦은 감이 있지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 날 한복생활 자체를 그, 그 무형유산으로 지정해 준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당시에 국가무형문화재를 지정해 준 김현모 청장 등 문화재청 관계자에게도 감사를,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
향후에 이 유네스코 등재 추진 일정이랄까, 그 다음에 지금 상임이사님이 계획하시는 구체적인 몇 가지 이야기 해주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, 예. 지금 오늘 여기서 보시다시피 그 매년 문화체육관광부와 공예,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에서 그 한국에서의 한복과 관련된 최고의 행사인 한복상점을 지금 그 진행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서 그 뒤에 보시다시피 한복생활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등재 서명 캠페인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한복생활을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한 그 첫걸음을 한복생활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 등재 서명 캠페인을 시작하는 겁니다. 이 등재 캠페인을 왜 시작을 하느냐라고 하면, 첫 번째로 한복은 한민족의 삶과 역사를 같이 해온 문화적 상, 정체성과 상징입니다. 한복 생활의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세계와 공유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 우리 한민족은 지금 디아스포라입니다. 한국 그리고 중국, 일본, 미국 등 세계 각지의 한민족이 그, 그 다양하게 분포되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한복은 이 다양한 전 세계 다양한 지역에 분포되어 있는 우리 민족의 공동체성과 동일성을 확실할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문화적 상징이자 정체성입니다. 따라서 한복 생활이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으로 등재된다면 우리 한민족의 문화적 공동체성과 정체성을 재확인하는 데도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또한 그 한복은 향후 그 한복 문화 콘텐츠와 패션을 통해서 K컬처의 핵심 영역으로서 자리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문화 콘텐츠와 패션으로서의 미래 가치를 창출함으로써 전통 문화 산업의 발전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울러 한복이 불편하고 그 한복을 입고 다니면 좀 이상하다라는 그런 느낌에서 문화적 자긍심을 가지게 되고 한복의 미와 아름다움을 체험하고 본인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해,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러한 이유에서 한복 생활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그 한복 생활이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되기 위해서는 국가유산청에서 진행하는 뭐 국내 어 저기 지정 절차의 응, 어, 공모에 응모를 하고 거기에서 그 예비 목록으로서 지정이 되어야 됩니다. 그 예비 목록으로 지정되기 위해서는 전 국민 여러분들 모든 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동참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. 여러분들의 한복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한복 생활의 유네스코 인류 문화 무형문화유산 등재에 가장 지름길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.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관심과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, 이사님.